자, 83번. 자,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직사각형 EIFD 이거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지금 나온 건 4하고 13밖에 안 나왔고 어떤 식으로 구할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여기 지금 여기 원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AC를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랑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그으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되지 않을까요? 왜냐면 이변과 이변이 반지름으로 똑같아. 그리고 90도 90도야. 그리고 이각과 이각도 똑같아. 그럼 자동으로 이각도 이각도 똑같거든. 이각과 이각도. 그러면 한 변과 양 끝각이니까 두 개 합동이 됩니다. 여기가 I라 있고 여기를 지금 H라 한다면 이 삼각형 IHQ하고 삼각형 CFQ가 합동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요로 이렇게 가도 되겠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랑 요 조금하고 이 두 개 다 합동이네. 이거 그거 보니까 또 이거 합동이네. 왜냐면 요 직각 직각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 반지름인데 여기도 반지름이야. 아, 요 반지름인데 요 반지름 AE하고 IH 그리고 막꼭지가. 그래서 또 이것도 합동입니다. 삼각형 여기가 P라고 했으니까 AEP하고 삼각형 IHP가 또 합동이에요. 이렇게 다 무슨 합동? ASA 합동. 그래서 이거 대신에 1로 넘어가면 결국은 요 사각형 EIFD라는 요 사각형은 ACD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똑같다. 이 부분 여기로 가고 이 부분 여기로 가니까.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는 4 곱하기 13 곱하기 2분의 1. 그래서 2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